자, 문제 15번 같이 봅시다. 자, 문제 풀어보면 알겠지만 얘를 대수적으로 접근하면 풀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거든? 대수로 안 되면 뭐로 하라고 해, 항상? 기하로 하라고 하지. 기하로 할 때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그래프를 그릴 거냐 아니면 거리나 각도나 넓이 같은 기하적 요소에 초점을 맞출 거냐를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? 근데 아무거나 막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주어진 거 구하는 거 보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생각해보면 이건 쉽지 않지. 거리를 저렇게 나타낼 수 있어 하면 쉽지 않거든? 근데 각도, 기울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가 쉽지 않나? 맞지? 쟤는 왜 그렇지? A 플러스 C분의 B 플러스 D라는 애는 기울기로 보려면 어떻게 쓰면 돼? 이렇게 쓰면 되거든. 그러면 얘는 뭐가 돼? A, B와 마이너스 C, 마이너스 D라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된다는 거 알겠다. 얘는 어디 위의 점이야? 하면 얘는 P니까 당연히 이 원 위의 점이겠지? 얘는 어떤 점이야 라고 하면 Q를 원점 대칭한 거잖아. 그래서 이 주어진 원을 C라고 하면 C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 위의 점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. 그러면 문제 푸는 거 이제부터는 별로 어렵지 않겠지? 그러면 얘를 중심과 반지름을 한눈에 알 수 있는 표준형으로 원을 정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? 그러면 원 C는 어떻게 되냐 하면 원의 중심이 6,4이면서 반지름이 3인 원이 되겠지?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냐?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4이면서 반지름이 3인 원 되겠지? 그럼 P는 어디 위를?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고 Q'은 어디 위를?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야. 그런 두 점을 이어서 기울기가 언제 최소가 되고 언제가 최대가 되냐를 찾으면 되잖아? 당연히 언제 최대? 이렇게 지날 때 최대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지날 때 최소?
요런 식으로 지날 때 최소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다. 왜? 다른 점들 잡아봐. 기울기 어떻게 되는지. 다 얘보다는 작고 얘보다는 크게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거든. 그러면 우리가 뭐라는 걸 알았냐면 두 공통접선의 기울기를 찾아야 된다는 거 알겠지? 그 중에 하나가 대문자 M이고 하나가 소문자 M인 거잖아. 최대 최소인 거잖아. 그러면 우리 뭐 구해야 되겠어? 접선 구해야겠지. 그러면 내가 항상 하는 말이 뭐야? 접선도 직선의 일종이기 때문에 접선을 구하려면 뭘 생각해라? 결정 조건 생각해라. 근데 생각해보면 기울기를 알려줬으면 구할 필요가 없잖아. 당연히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겠어? 한 점을 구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겠지? 그러면 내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이 뭐 같아 하면 수많은 점이 있는데 당연히 이 점 아닐까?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야 하면 접한다라는 걸 잘 생각을 해보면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잖아? 그러면 여기 알파라고 하면 여기도 알파니까 두 삼각형은 어때? 닮음이지. 왜 그러면 한 각은 직각이고 한 각은 알파니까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같을 거 아니야. 근데 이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여기도 3이니까 합동이 되겠네? 합동이라면 어떻게 돼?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겠지? 그럼 이 점은 중점이니까 0,0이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다. 됐니? 그러면 이 접선의 한 점 0,0을 지난다는 거 알았으니까 얘를 kx라고 놓은 다음에 어떻게 풀면 되겠어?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y는 kx가 두 원에 동시에 접할 조건 구하면 되겠지? 그러면 잘 생각해보면 두 원은 원점 대칭이고 이 직선 자체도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접하면 여기에 접하는 건 당연히 따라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거든? 그러니까 뭐만 찾으면 돼? <coughs> 원 하나만 접할 조건 찾으면 끝난다고. 그러면 이 사이의 거리가 뭐다? 이거라는 거 찾으면 되겠지? 자, 공간 부족하니까 쓸데없는 거 지울게. 이거 지울게.
그러면 거의 다 끝났네? 그러면 공식 써서 끝내면 되겠지? 그러면 K에 대한 방정식이고 얘 두 근이 large M과 small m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? 분수도 짜증나고 근호도 짜증나니까 제곱해서 양변에 분모 곱하면 되겠지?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? 그러면 얘는 판별식을 생각을 해보면 양수라는 거 쉽게 확인되지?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텐데 얘 두 실근이 뭐다? 이거다. 그래서 두 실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27분의 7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. 됐니? 그러면 문제 15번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